아구이뽀 누나 오늘 진짜 이뻐요. 그리고 진짜 조보아 닮았어요. 진짜 닮았어요. 거짓말 아니에요. 억울 아니에요. 지능적 안티 아, 아니에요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이 누나 머리카락이 생기지 않았어요, 여러분들?
머리카락은 원래 있었어. 없었던 적이 없어.
아니 아니 머리카락이 없었었어.
머리카락이 어떻게 없냐니까. 그럼 어떻게 생겼냐고.
이 누나 단발 아니었나?
개소리야. 진짜 관심이 하나도 없네.
앞머리가 생겼네. 앞머리가 원래 없었는데 빠져 있었는데.
아, 그걸 말을 그렇게 해?
아니야, 내가 이 누나 닮은 여자 아이돌도 <laughs> 올려줬었네.
아, 어, 어, 어허, 어허, 큰 저항 받는다. 하지 마라. <laughs> 하지 마라.
아니 솔직히 누나도 인정한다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그분이 훨씬 아름다우신데.
아니, 아 훨씬 아름답지.
음.
근데 이게 그 신봉선 아이유 딱 그런 느낌.
<laughs> 아, 그치.
뭔지 알지?
나는 닮았으면 참 영광인데 이제 팬분들이 기분이 나쁠까봐.
이 누나 이분 닮았어요. 제이와이피. <laughs>
어허, 어허! 멈춰, 너무 대형 기획사야.
오늘 뭐 하는지 얘기했어?
아직 얘기 안 했어.
내가 대충만 알려줄 거야.
참고로 이거 알려줄 때 머싸는 화면 안 보겠대요.
저는 죽방하려가지고.
야, 근데 너 그건 알아야 돼. 내가 이거를 기억을 해놨다가 너한테 실제로 가서 해줄 거야.
어?
그러니까 잘 알려줘야지.
아니 이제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똑같은 수업 들어 누구는 일 등급 맞고 누구는 팔 등급 맞잖아. 그러면 그 선생님의 잘못일까? 비단? 학생이 잘못 태어나서 그런 게 아닐까? 아니 아니 잘 잘못 태어
<laughs> 잘못 태어나서 이지롤. 말이. 나 이거, 이거 삼킨 거 봐라, 이 새끼가. <laughs> 이 새끼 탈룰라 안 통해가지고 그냥 직방 박아버릴 뻔한 거 봐.
씨발 그건 뭐라 해야 돼? 난 그리고 난 그렇게 생각해. 음식을 똑같이 만드는 것도 재능이다.
아니야, 나 요즘에 근데 많이 늘었어.
최근에 만든 거 뭐 있는데?
초계국수. 근데 진짜, 진짜 먹을만했어, 진짜로.
누나 누가 파프리카를 씨발 손으로 뜯어?
<laughs> 아니, 반으로 쪼개야 되는데, 반으로 쪼개야 되는데.
너 진짜 미안한데 누나. 아니 누나, 아니 누나 킹콩이야 진짜 미안한데.
아니, 근데 <laughs> 킹콩 이지랄.
누나 엔엠아이엑스엑스 릴리 닮았대.
응. 아, 하지마! 하지 마로.
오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! 느낌이
아니야.
없어.
어, 다행이다. 음, 음, 좋았다. 큰일 날 뻔했다. 아유, 죄송할 뻔했다. 샤이릴리 닮았어요. 이래버리네. 너 샤이릴리 알아?
그만. 왑왑.
어, 어.
그게 뭐냐고요? 그 인터넷 좀 하세요.
그럼 현생 그만 사시고.
네. 어디 가서 트위치 한다 아직 얘기하지 마세요. 누나도 그냥 개망령이구나.
멀었네.
인터넷 초망령인데 그냥.
아, 초까진 아니고 그냥 내한테 맞는 것만 봐. 아, 근데 쓰리디 모델도 봤는데 솔직히 좀 나는 아쉬웠거든? 머리카락이랑 부자연스러워서 조금 실망이었는데 아니야. 가슴 모핑이 지려! 여기에 다 쏟아부어서 여기가 조금 어설픈 거였어.
어. 아 그게 중요해?
어, 여기가 지려. 나 그렇게 자연스럽고 그걸 살린 모핑 처음 봤어.
아.
음. 근데 너 방금 일어났니 혹시?
왜?
그냥 비주얼이 방금 씻고 나온 것 같아.
아니야. 나 수영 갔다 왔어.
방금 씻고 나온 건 맞네.
시즌이 좀 됐어. 네 시간?
아, 그래?
왜?
아니, 아니야, 너 진짜 캠을 키는데 진짜 아무것도 다듬을 생각이 없구나. 이제 어제 너 이거 유로트럭 하면서 영도 봤잖아.
어. 어.
너 영도 보는데 옛날 영상이 왔더라고. 그 이제 뿔테 안경. 야, 근데 지금이 훨씬 이목구비가 샤프해졌어.
나 좆경 아직도 있어.
껴봐.
끼면 이렇게 돼.
음, 갖다 버려라.
어때?
아이씨, 지금이라도 대학원 들어가야 될 것 같냐, 너.
여기다가
어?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서동현 씨 같고. <laughs>
서동현이요? 혹시 그 쇼미더머니 시절 서동현이요?
너드남이야 이게. 어, 근데 딱 그 느낌인데?
누나 근데 너드남에는 두 가지 분류가 있다?
무슨 분류가 있는데?
진 너드남이랑 진 찐따남.
아, 근데 여
누나가 말하는 건 찐따남이야 너드남이야?
음. 어, 근데 그 중간에 있는 것 같아. <laughs>
나 대체 근데 뭐 저 뭐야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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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저거 철봉이야 저거?
저거?
어.
봐봐.
야구 빠따가 왜 있어?
그거 컨텐츠 할 때 샀다가 진짜 괴한이 들어오면은 쓸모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내비뒀어.
하나 더 있는데?
아, 저거는 저건 뭐냐? 이거 되게 생각보다 가벼워. 생각보다 가벼워서 쉽게 때릴 수 있을 것 같아.
썼어? 아 그래 썼어?
컨텐츠 할 때 한번 쓰고서는 쓴 적은 없긴 해.
아.
뭐야, 씨. <laughs> 이 무슨 상상을 하길래 표정이 졌다고요?
아니 사람들이 핑맨 형 놔달래.
아, 자꾸. 아, 지겹지도 않은가 봐.
형 지랄하지 마세요.
아, 요새 다른 사람들 핥고 다니잖아.
지겹지도 않대요.
<laughs> 네가 그랬잖아.
누구를 핥아? 고용이?
트위치 최악의 스트리머 막 했던 거.
저기는 클립이 많이 왔다 갔다 하네. 어? 쉬벌. 세계 최악의 스트리머. 아.
어, 다 왔었어 나한테.
아. 있어요 여러분들.
어이 씨발 깜짝이야.
아니 아니 아니. 날파리가 있어가지고 죽였어 잠깐.
나 물 좀 잠깐 마셔도 돼? 잠깐만. <clears throat> 네 방송 같다 야 이러니까.
정지 한번 시킬까?
나도 너 정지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늘 마침 또 이제
어... 해봐.
<laughs> 마침 아 까비.
나 안 보고 있어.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속바지 어?
씨발 뭐 누나 근데 아, 누나 최근에 뭐 흡연 시작했어?
아니
가래가 무슨 너무 많이 끓는데? 형, 아 미안.
형 이지 새끼야. <laughs> 형 이지.
<laughs>
아니 근데 요즘 애들이 자꾸 잘못 불러 형이라고.
비단 나쁜 게 아니야 형이라 부르는 게.
아니 씨발 난 이십팔 년 동안 형으로 살아본 적이 없는데 뭔 개소리야. 잘 몰라.
맞아?
뭘 맞아야 내 인생을 내가 제일 잘 알지. 맞아 이래버리네. 아따 뭐 보여줄 수 없고 화장실도 안 가고.
어 좀 그럴 것 같아.
<laughs>
쪼금 불쾌했어 방금.
불쾌했어 이지랄.
어.
네가 왜 불쾌해? 가주시면 thank you지.
누나 근데 혹시 전기밥솥으로 밥을 태운 적이 있어?
응? 아.
무슨 소리야?
원래 타던데?
아니 그러니까 전기밥솥으로 밥을 태운 적이 있어?
응. 응.
아 그러니깐 전기밥솥으로 태운 적이 있어?
응. 왜 세 번째 똑같은 질문하고 있네. 응.
아니 전기밥솥. 누나 전기밥솥 알잖아.
그래, 전기밥솥! 전기밥솥, 전기밥솥! 전기에다 연결해서 하는 거!
약간 그걸로 어떻게 태워?
나도 모르지.
누나 혹시 떡볶이가 탄 적이 있어?
아, 그 떡볶이를 데펴 먹으려 하다가 탔어. 인스타 가면 있어. 이건 이거 이렇게 끓이다가 이렇게 태웠어. 저 냄비 버렸어.
어?
그래서.
씨발 이게 뭐지?
아니, 첫째 질문까지는.
누나 근데 진짜 미안한데 누나 그 첫 번째 짤 있잖아.
응. 응.
그 첫 번째 짤 자세히 보면은 이미 바닥에 타 있는데?
아, 그래?
아니 봐봐.
어, 그렇네. 이미 대참사가 일어나고 있었구나.
<laughs> 어. 아니 벌써 벌써 까마 까맣게 돼 있는데? 아 이런 인스타그램 존나 재밌네.
글 적은 거 있는데.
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누굴 원망하지 말고.
아, 하지 마!
누나 인스타그램이 있는 거야.
잊지 마!
뭘 하지 마.
잊지 마! 네가 거기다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지랄 해줬잖아. 어, 왜 이렇게 좋아해?
아 그럴 수 있어. 감성이 터질 수 있어. 누나가 최고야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